기훈이 오리 보고 있는 거야?
음.
오리 예뻐? 신기하다.
우와.
여기 물이 녹아서 여기에만 오리들이 놀, 놀 수 있나 봐. 다른 데는 꽝꽝 얼었어. 못 들어가. 들어가고 싶어도 저기 봐봐. 오리들이 못 들어가고 있지.
그리고 그거
근데 너무 춥겠다.
즐거워.
즐거워? 생이 뽀로로 빈 숲속 마을 곰펭귄 나가신다. 언제나 즐거워.
꽃달입니다.
어, 달림이 있어.
보여요.
옳지.
보여요. 너에게
제일 좋아.
친구들
모여라. 언제나
즐거워.
즐거워. 좋다.
바닥이 왜 그래?
인우야, 바닥이 왜 그래?
응? 이거 맞아. 응? 이것 봐.
그림자가 있어?
응.
어, 아, 여기 물 있어. 알았어. 조심할게.
언제나 즐거워. 언제나 즐거워.
언제나 즐거워.
언제나 즐거워. 언제나 즐거워.
<laughs> 꽝꽝 얼었지?
깜깜
얘들아, 엄마 봐봐. 엄마 한 번만 보면 안 될까? <laughs> 기훈아, 기훈아. 한 번만 엄마 봐봐. 이도훈, 너 엄마가 어? 친구랑 연락하는데 방해나 하고. 안 돼! 이것도 리모컨이잖아. 안 돼! 뭐가 좋아? 안 돼! 엄마, 안 돼! 엄마 카톡 하는데. 이도훈 이 녀석, 이 녀석, 예, 예, 예. 안 돼!
뭐가 이렇게 좋아?
뭐가 좋아?
한, 하나씩, 하나씩. 하나씩.